우리 옆에 분하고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할 거예요. 인사하실 때 오늘 저녁에 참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저녁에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날씨가 더 더웠어야 교회 오셔서 참 잘 왔다 마음이 더 드셨을 텐데 날씨가 오늘 조금 덜 더워가지고 교회 오시자마자 아 시원해 이런 마음 좀 덜 드셨지요. 그래도 참 잘 오셨어요. 성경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볼 성경 말씀은 로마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를 한 절씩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을 할 텐데요. 제가 먼저 12절, 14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요즘 전화기 쓰시는 분들 가운데 스마트폰 안 쓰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그리고 세상에 최초로 등장한 이 스마트폰은 1993년에 IBM에서 만든 사이먼이라는 제품입니다. 당시로는 획기적인 제품이었는데요. 전화기 안에 전화 기능도 있었고 주소록도 들어가 있었고 전자계산기, 메모장, 세계 시간 알려주는 기능이 있었어요. 그다음에 이메일도 보낼 수 있었고 팩스도 보낼 수 있었고 게임도 할 수 있었으며 터치 스크린이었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쓰는 것과 굉장히 비슷하지요. 그러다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더 다양한 기능을 가진 스마트폰은 2007년 애플사에서 만든 아이폰을 기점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한번 이 스마트폰 가격이 얼마나 하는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더니요, 그냥 생돈을 주고 스마트폰을 사게 될 경우에 가장 비싼 게 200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아주 비싼 가격을 지불해야 이 전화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200만 원 정도를 주고 최신형 스마트폰을 구입했다라고 상상을 한번 해보죠. 그런데 그 사람이 그 비싼 스마트폰을 가지고 오직 전화를 걸고 전화를 받는 용도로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의 기능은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을 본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혹시 야, 저렇게 쓸 거면 놔주지 이런 마음 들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니, 그 스마트한 기능 때문에 우리가 비싼 값을 지불하는 것인데 그 기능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것은 반쪽짜리도 아니고 반의 반쪽짜리 스마트폰을 가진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그 제품을 만든 사람이 본다면 아, 저렇게 사용하라고 만든 것이 아닐 텐데 라는 탄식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받은 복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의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매우 매우 좋은 것인데 만약에 우리가 그 복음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도 못하고 복음을 잘 사용하지도 못하고 있다면 마치 비싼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사람처럼 우리는 이 복음을 반쪽짜리로 만들기도 하고 반의 반쪽처럼 만들며 하나님을 탄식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이 로마서의 주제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우리는 복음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로마서는 1장 처음부터 마지막 장까지 복음에 대해 다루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복음이란 말은 기쁜 소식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에는요, 나름대로의 구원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것이 번뇌가 소멸되는 것이든 완성된 깨달음을 가지는 것이든 초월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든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사후에 좋은 곳에 가는 것이든 나름대로 다 구원의 개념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그 모든 종교들에서 말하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람이 부단히 애를 써야 되고요, 구도를 해야 되고 선을 쌓아야 됩니다. 그것이 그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구원을 얻는 방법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그런 소식은 결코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그 방법으로 실패를 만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부단히 애를 써봐야, 구도를 해봐야, 선을 쌓아봐야 완전히 이룰 수 없는 것이 사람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이 기독교에서는 구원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해야만 구원받는다, 저렇게 해야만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는 내세울 만한 것도 안 되는 보잘것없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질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의 의를 대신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신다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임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이 기쁜 소식인 거예요. 로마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스스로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에 다다를 수 없다라는 절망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죠.
우리가 아무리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도, 우리가 아무리 율법을 철저히 지킨다고 해도 우리가 도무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기준에 도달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는 것은 절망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로 로마서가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로마서가 절망의 이야기를 하며 말씀을 시작하지만 그렇다고 절망의 이야기로 그 말씀을 끝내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있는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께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려서 저주의 죽음을 당하심으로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또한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의로 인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소망의 이야기가 로마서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불완전한 노력과 우리의 불완전한 애씀과 우리의 불완전한 선함과 불완전한 순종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완전하신 그 의를 힘입어서 다른 그 어떤 것도 더 추가로 필요하지 않은 오직 예수님의 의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복음은 기쁜 소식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이 총 16장으로 나눠져 있는 로마서는 크게 두 구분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1장부터 11장까지를 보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절망의 소식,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에 이른다라는 그런 복음을 이어서 전하고 있고요. 이 12장부터 마지막 16장까지 보면은 그 하나님의 의를 구원받은 사람이 삶 속에서 어떻게 드러내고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죠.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이 12장 말씀은 그렇게 바울이 복음을 역설한 후에 성도의 의에 합당한 삶의 모습을 조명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의에 합당한 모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의에 이르기 위해서 믿음으로만 부족하고 우리의 삶의 어떤 모습이 더 필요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서두에 말씀드린 스마트폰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는 것은 이미 스마트폰을 가진 것이고, 그 의에 합당한 삶을 산다는 것은 그 스마트폰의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하며 사는 것과 비슷한 것이에요. 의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은 이미 믿음으로 의로워진 사람이 추구해야 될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미 믿음으로 의로워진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의 모습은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자, 그 삶의 모습을 우리가 요약하자면 의에 합당한 삶의 모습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모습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한 의에 이른 우리가 악에게 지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기기를 원하시죠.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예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의에 이른 우리가 악에게 지지 말고 이렇게 해서 그 악을 이겨야 된다라고 말하죠. 우리가 한번 이 한 절 한 절 말씀을 살펴보면서 악에게 지지 않고 이기는 방법을 좀 살펴보죠. 먼저 14절을 보겠습니다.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이 말씀에서 축복하라는 것은요, 어쩌다가 한 번 이렇게 축복해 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축복을 쏟아내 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주하지 말라는 말은 지금 마음과 입에서 나오고 있는 그 저주를 멈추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못 살게 굴어요? 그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질문이 어렵진 않죠. 어떤 사람이 나를 너무너무 미워해요. 그 사람을 축복해 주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가 어쩌다가 정말 큰 은혜를 받고 큰 마음을 먹어서 한 번 축복해 주는 것은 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계속해서 축복해주고 또 축복해주고 축복 또 축복해주고 그렇게 축복을 계속 쏟아내주는 것은 정말 쉬울까요? 내가 안 되는 한이 있어도 저 인간이 잘 되는 것만큼은 내가 못 봐 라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마음속에 있는 마음이잖아요. 그 사람의 행태를 보면은 악담이 나에게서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그것을 멈춥니까? 그거 쉬울까요? 어렵습니다. 아니, 그 사람을 보면 욕먹어지를 당연히 하고 다니는데 어떻게 욕을 안 하나? 라는 마음이 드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솔직한 마음이죠. 우리가 미운 사람은 따귀 한 대를 올려 탁 쳐붙여도 아주 속이 시원하지 않을 판에 그 사람에게 떡 하나 더 준다는 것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저절로 나오는 그 악담을 멈추고 축복을 계속해 주는 것이 악을 이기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악을 이기는 것이다. 옛날 옛날에 인정머리라고는 요만큼도 없고 너무너무 고약한 시어머니의 횡포에 지칠 대로 지쳐버린 며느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시어머니의 횡포에 너무 힘들어서 정말 죽을 것처럼 절박한 상황 가운데 이르자 며느리가 이 시어머니가 돌아가시지 않는 한 이 고통이 사라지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늘에다가 어떤 신인인지 모르겠지만 하늘에다가 제발 우리 시어머니가 빨리 돌아가시게 해주세요라고 빌고 빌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내가 네 소원을 들어주마. 네 시어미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이지? 라고 묻는 겁니다. 며느리가 대답했어요. 저희 시어머니는 인절미를 가장 좋아하세요.
그래서 하늘에서 또 소리가 뭐라고 났냐면, 그렇다면 앞으로 100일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시어머니에게 인절미를 만들어 먹이도록 해라. 그러면 네 시어머니는 이름 모를 병에 걸려서 곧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며느리가 그 음성을 듣고 해답을 듣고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집에 들어와서 그날부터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인절미를 만들기 시작해요. 시어머니에게 갖다 드렸습니다. 며느리가 인절미를 처음 갖다 드린 첫날 시어머니가, 아, 며느리 저것이 죽을 때가 됐나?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하고 저러네? 그러면서도 자신이 너무나 좋아하는 인절미였기 때문에 맛있게 먹었어요. 그렇게 매일매일 냉동실에서 꺼낸 거 말고 말랑말랑한 인절미를 만들어가지고 시어머니에게 매일매일 드린 지 60일쯤 지났을 때에 그 무지막지했던 이 시어머니의 이제 잔소리도 횡포도 좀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며느리를 대하는 표정도 훨씬 밝아졌어요. 그렇게 인절미를 드린 지 90일쯤 지난 후에 시어머니가 어느 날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가야, 네가 고생이 많구나. 내가 좀 도와주련? 그러는 겁니다. 밖에만 나가면 늘 며느리 욕만 하고 다니던 시어머니가, 아, 우리 집 며느리는 어쩜 그렇게 음식도 잘하고 맛있게 잘 만드는지 며느리 자랑에 입이 침이 마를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90일쯤 지났습니다. 이제 100일을 채우려면 열흘이 남았어요. 아니, 시어머니가 이제 바깥에서 자기 칭찬을 많이 하고 다니자 며느리가 이렇게 변해버린 시어머니가 열흘이 지나면 돌아가신다는 사실에 너무 가슴이 아파왔어요. 하늘에 다시 빌었습니다. 하늘님, 제발 저희 시어머니를 다시 살려주세요. 그때 하늘에서 뭐라고 소리가 났냐면, 과거 너의 못된 시어머니 이미 죽지 않았니? 그랬답니다. 이런 인절미를 100일만 갖다 줬더니 이 과거에 못된 시어머니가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의에 이르고 그 의에 합당한 삶을 사는 사람으로서 미운 사람에게 떡 하나 더 줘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저주하는 것은 우리가 악에게 지는 것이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축복하는 것은 악에게 이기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악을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번엔 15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다 같은 맥락의 이야기죠. 우리가 좋은 일이 있는 사람을 시샘하는 것은 쉬워요. 그 사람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우리가 울 수밖에 없는 일을 만난 사람에게 왜 우냐고 짜증을 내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과 함께 울어주는 것은 어렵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알지 못하는 어떤 재벌이 1000평짜리 집을 샀다라는 소식을 들으려면 우리가 그러려니 합니다. 그러나 나와 평소에 밥도 같이 먹고 커피도 같이 마시고 대화도 잘 나누던 그 친한 사람이 40평짜리 집을 샀다고 하면 즐겁기보다는 배가 아픈 게 우리의 이제 솔직한 마음이기도 하죠. 우리가 TV 광고를 보면서 아프리카 오지 같은 데서 내가 생판 알지도 못했던 어떤 어린이가, 가난한 어린이가 기아에 허덕이고 병든 모습을 보면 눈물이 나오지만, 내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 슬픔을 당했을 때는 아, 지만 힘든가 다 힘들지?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게 우리의 마음이기도 하죠. 하지만 여러분, 복음을 듣고 예수님 때문에 의에 이르게 된 사람으로서 즐거워하는 자를 시샘하는 것은 악에게 지는 것이고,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악에게 이기는 겁니다. 슬퍼 눈물 흘리는 사람에게 짜증내는 것은 악에게 지는 것이고, 함께 울어주는 것이 악에게 이기는 거예요. 이 바울은 우리에게 오늘 그런 악에게 이기는 방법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이번엔 16절 보겠습니다. 자, 16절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요, 이 정적이다라고 말하지만은 정적이지 않아요. 마음은 늘 움직입니다. 움직여요. 어떻게 움직이냐면, 사람의 마음을 가만히 놔두면 계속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죠. 사람이 지은 첫 번째 죄가요, 피조물인 자기도 하나님처럼 되려는, 높아지려는 마음에서 발생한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높아지면 사람은 스스로 지혜 있는 체도 하게 되고 자랑만 하고 싶어지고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보면 한심해 보이기도 하죠. 왜 그럴까요? 마음이 높아졌으니까요. 하지만 복음을 듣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된 사람은 마음을 높은 데 두는 그것이 바로 악에게 지는 것이다. 마음을 낮은 데 두는 것이 악에게 이기는 것이다 라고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자, 17절 봅니다. 자, 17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우리나라 속담에요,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자, 반대로 우리가 좋은 것을 되로 받았는데 말로 돌려주는 것은 괜찮죠. 좋은 거 받아서 더 돌려주는 건 괜찮습니다. 상관없죠. 문제는 좋지 않은 것, 나쁜 것을 되로 받았을 때도 말로 돌려주고 싶어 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람은요, 되갚아주고 싶고 갚아줄 때는 더 갚아주고 싶고 또 갚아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악은 악으로 갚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운 것이 아니라 오는 말이 나쁘면 가는 말도 나쁜 것이 당연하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뭐 교통사고 나는 그런 현장 같은 거 보여주는 영상 같은 거 보세요. 왜 싸우냐면은요, 이렇게 뭐 이거 잘못해서 저거 잘못해서라고 싸우지 않아요. 한 명이 반말하면 상대방이 왜 반말해? 이제 교통사고 난 건 별개 문제입니다. 당신이 왜 나에게 반말해? 왜 나에게 욕해? 이런 거 가지고 서로 싸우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나 악을 선으로 갚아주는 것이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의에 다다른 사람이 보여줘야 될 악에게 이기는 방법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18절도 같이 한번 볼까요? 자, 18절 있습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정말 단 한 사람도 빠짐이 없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끼리 모든 사람 말고 단 한 사람도 빠지지 않는 모든 사람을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라는 말에 포함시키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별로 화목하고 싶지 않은 사람하고는 이렇게 화목하지 않고 내가 화목해도 괜찮은 사람하고만 화목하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에 뭐 유명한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이분은요, 별로 본인이 밥 같이 먹고 싶지 않은 사람하고 절대 밥 같이 먹지 않아요. 밥 먹으면서까지 꼭 기분 나쁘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별로 그렇게 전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꼭 내가 밥 같이 먹고 싶은 사람하고만 밥 먹어야 됩니까? 아니, 같이 밥 먹다 보면 나쁜 마음도 같이 풀릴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배운 유명한 말은 그런 말이었거든요. 코밑이 즐거우면 마음이, 여러분도 들어보셨죠? 코밑이 즐거우면 마음이 즐겁다고요. 코밑이 어디예요? 예, 입이 열리면 마음이 열린다. 저는 이렇게 배웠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화목하고 싶지 않은 사람하고도 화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할 수 있거든 내가 화목하고 싶지 않은 사람을 포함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에 이른 사람이 이루어야 될 악에게 지지 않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19절 보겠습니다. 19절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수는 직접 갚아줘야 제맛 아닙니까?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하지만 아니에요. 원수는 하나님이 갚아줘야만 제맛입니다. 원수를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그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고, 그렇게 해서 원수가 도리어 부끄러움을 느끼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렇게 써 있잖아요. 원수를 그렇게 우리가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면 원수의 이마에 뭐가 올라가 있다고요? 숯불이 올라가 있다고 하죠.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사람이 이마에 숯불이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절대 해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숯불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 사람을 뜨겁게 해서 괴롭게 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숯불 색깔이 무슨 색이죠? 다들 숯불갈비 드셔보셨죠? 숯불 색깔 무슨 색깔입니까? 빨간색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이 빨개진다는 얘기예요. 언제 빨개질까요? 예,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이 경우에는 부끄러울 때 빨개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수에게 저 사람 분명 아, 쟤 내 원수야 라고 그 사람도 알고 있어요. 원수가 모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 미워하는 거 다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미워하더니 이렇게 잘해주네? 떡을 주네? 선대해주네? 기도해주네? 축복해주네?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나에게 미워하고 못되게 하던 것을 부끄러워하도록 만들라 라는 것이 이마에 숯불을 놓게 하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직접 원수를 갚으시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대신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이 주리면 오히려 먹여주고 목마르면 오히려 마시게 해주고, 그것이 하나님의 의에 이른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로마서 12장 오늘 읽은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의에 이른 우리가 가져야 될 여러 가지 삶의 모습, 악에게 지지 말고 이길 수 있는 방법, 그런 모습들을 여러 가지 소개해 주죠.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즐거워하는 사람과 같이 즐거워해주고 우는 사람과 같이 울어줘라. 마음을 높여 지혜 있는 체하지 말고 마음을 한없이 낮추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갚아주라. 모든 사람과 척지지 말고 화목하라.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고 선대하라. 물론 우리가 삶의 이런 모습을 가져야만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믿음이 있으면 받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삶의 모습을 가지지 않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싼 스마트폰을 가지고 나서 전화를 걷고 받는 기능으로만 사용하는 것처럼 복음의 구원받음의 진수를 누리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아주 뭐 이렇게 음식료가 굉장히 200가지, 300가지 많은 아주 초호화 뷔페에 가서 밥하고 김치만 먹고 오는 것과 똑같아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에 이르고 그 받은 하나님의 의에 어울리는 삶을 사는 모습, 그것이 복음의 진수를 누리며 사는 것이고, 그것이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또 바라고 또 바라시는 모습이죠. 우리 대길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렇게 살아가려면은 마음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갈등도 해야 되고요. 또 내가 그런 마음이 들지만 나를 또 이렇게 해야 되고요. 저 사람은 절대 회개하지 않지만 나만 회개해야 되고요. 내가 선대해 주는 거 내가 마음을 풀었는지 모르고 똑같은 일을 계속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해야 되고요. 그러나 떡을 90일쯤 줬을 때에 시어머님이 바깥에서 좋은 얘기가 됐던 것처럼 축복하는 것을 계속하고 계속하고 쏟아내고 쏟아내고, 여기서 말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계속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결국 좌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높이시는 줄 믿으시길 바라며 이런 삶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모습 되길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